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토카막 네트워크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토카막이 지금 오늘 딱 중요한 움직임 하나 나와주고 있거든요. 요건 조금 알아두시면 좋은 거라서 그런 것도 좀 체크를 한번 해볼 거고, 다음 흐름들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하락은 정말 많이 나왔고, 지금 이 자리가 이제 신저가의 딱 길목 직전에 있었던 중요한 저점이 이제 신저가의 딱 길목에 있는 자리예요. 당연히 이런 자리들은 중요하고 밑으로 빠지면 대참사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자리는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방어를 하고 싶겠죠. 이게 애초부터 여기를 찍고 뚫릴 놈이었으면 진작 뚫렸어요. 이게 안 뚫리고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게 계속 뭐예요? 여기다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다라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었으면 여기 진즉에 뚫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안 뚫리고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부터가 힘싸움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지켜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항상 박스권이니까 어쨌든 지금 여기를 살리기만 하면은, 그럼 박스권에서 제가 가장 이 기본적인 틀이 항상 뭐라고 설명을 드리죠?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를 잡으면 상단 라인까지, 기존에 있었던 고점 라인까지 가보려고 하는 게 기본적인 성질이에요, 여러분들. 반대로 고점에서 이전 중요 고점을 돌파를 못 해주면 다시 저점까지 내려옵니다. 이렇게 핑퐁 핑퐁 거리면서 움직여요, 원래. 근데 여기서 이번에 지금 또 뭐야? 살려낼 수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려낼 수만 있으면 다시 상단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서 살리기만 하면 굉장히 큰 사이즈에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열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 지금 잘 살리기만 하면은 여기서 저점만 잡아주면 상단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큰 폭의 사이즈가 나오겠구나. 대략 두세 배 정도 사이즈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럼 이런 것들을 항상 잘 지켜보고 있다가 진입 타점 노릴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잘 보고 있다가 진입 타점 노릴 준비해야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뭐야? 저점을 잡았다라는 신호가 필요하겠죠. 여기서 무조건 떨어졌다고 다 가는 게 아니잖아요. 확실하게 여기서 살려냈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들이 필요한데, 그 신호들이 대표적으로 뭐 이런 이중바닥형 패턴이 있고요. 삼중바닥형 패턴이 있고 박스권 패턴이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이런 종가로 돌파를 해줘야 돼요. 이게 힘싸움에서 이겼다는 신호죠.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그 자리가 어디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요 힘싸움에서 이겼다라고 보려면 이 이상 돌파가 나오는 시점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와주고 나면 그때서부터는 아주 강력한 진입 타점이다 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격으로 치면 나중에 이제 1940원 정도인데, 1940원 정도 라인을 확실하게 종가로 돌파해주는 순간이 오면 그때는 공격적으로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힘싸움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들어가면 약간 마음고생은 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흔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래도 오늘 패턴 자체가 만드는 게 음봉, 양봉, 양봉이에요. 이거 패턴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음봉 하나 나와주고 약간 몸통이 짧은 양봉 하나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 음봉을 완전히 제껴버리는 양봉이 나오는 요런 패턴을 이제 상승 장악형이라고 부르는데, 그래도 딱 저점 터치하고 이 패턴을 만들고 있는 걸 봐서는 다시 여기 한번 돌파 시도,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인 요 자리 돌파 시도를 하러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선 당분간은 계속 단기 상방 흐름을 타면서 한 2,000원 정도까지 도달 가능성은 있으니까 혹시 짧게 내가 매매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지금 오늘 끝까지 완성 하나 보시고요. 끝까지 완성하고 나서 올라가게 됐었을 때 2,000원까지 먹는 전략 빠르게 하나는 노려볼 수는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하시지 마세요. 초보자분들은 확실하게 넘어가시는 거 보고 하는 게 낫습니다. 이게 확률이 애매한 자리예요. 여기는 그냥 짧게 짧게 내가 커트라인 짧게 잡고 짧게 짧게 손절 쳐가면서 그냥 하는 단기 자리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적합하지는 않으니까 중수자 이상 분들부터만 여기서 타점 잡아서 위까지만 먹는 전략 취해 보시고, 초보자분들은 실질적으로 2,000원 돌파가 나오면 그때부터 강한 시작의 이 시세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까 이 이상 돌파가 나와 주고 나서부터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다. 기간적으로 봤었을 때는 조금 더 횡보 기간은 필요한데 아마 여기서 그대로 끌어올려 주게 되면 아마 이번 턴에는 이 높이값이랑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횡보값이랑 엇비슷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요 정도 사이즈다라고 하면 아마 쭉쭉 끌어올려주다가 2,000원 도달할 때쯤부터는 넘어갈 가능성 충분히 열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잘 지켜보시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결국엔 이 자리에서 그러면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기는 당연히 뚫리면 안 돼요. 안 뚫리는 선에서 보시고 내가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치면서 손절도 치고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가능하다. 지금 오늘 여기서 상승장악형 완성하는 거 보시고 손절 짧게 잡고 진입 타점 잡아서 2,000원까지만 우선 먹는 전략 단기적으로 하나 가능하니까 요거 체크하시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크게 원하는 건 이 2,000원 이상 종가로 돌파가 나와주고 나면 이때서부터 장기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까지 5,000원까지 이어지는 2.5배짜리 큰 파동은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거니까 여기는 단기 매매 자리 하단에서 상단까지 파는 박스권 매매, 여기 돌파 나오면 추세로 크게 2배 이상 가져가는 굉장히 큰 매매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1차적으로 요거 조금 설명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지금 여기서 요런 식의 지금 단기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던지 아니면 중장기로 크게 먹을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던지 물려 계신 분들이 평단가 관리를 해야 되는 시점이 온다라고 하던지 올라가다가 중간에 혹시나 뭐 변수가 발생한 순간들이 있다라고 하던지 이런 부분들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교류방에서 알림 드리면서 같이 공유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영상에서 충분히 제가 계속 설명은 드리려고는 해요. 빼놓고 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신도 아니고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다음 얘기 다음 변수 모조리 지금 다 담아낼 수가 없겠죠. 이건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걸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좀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